안녕하세요. 써니TV의 써니입니다. 914회차 월요일 반자동 라인 분석 시작하겠습니다. 이번 월요일차 반자동인데 구매는 일요일날 했습니다. 오랜만에 좀 빨리 해봤습니다. 구매를. 너무 월요일날 구매하니까 꽝들이 많이 나오는 관계상 이번엔 좀 더 하루 빨리 구매를 해봤습니다. 일요일날. 구매는 이 번호 말고 다른 두 장 알려준 이제 대각선 라인까지 다 타면서 해가지고 하는 4장 구매했는데, 우선 보여드린 거는 반자동 1번, 2번, 반자동 1번과 반자동 2번인데, 여기에서 좀 번호는 뭐 그렇게 크게 바뀐 건 없고, 일요일날 주초에 불러드렸던 그 번호 그대로 반자동 번호를 가지고 갔습니다. 1번은 13번, 38번, 41번으로, 그리고 반자동 2번 같은 경우는 19번, 33번, 41번으로. 자, 우선 그렇게 크게 바뀐 건 없다 보니까 뭐 이 정도에서 우선 구매를 해 놨고, 어떤 번호가 떨어졌냐 하면 이번에도 떨어진 번호 보니까 약간 또 꽝이 될 것 같은 그런 느낌이 드는 반자동입니다. 역시 기계발 운이 별로 없는 수준인가 그렇게 느낌이 좋지는 않아요. <laughs> 구매해놓고도. 일단 1번과 2번은 주초에 불러드렸던 번호 중 두 개를 구매한 상태입니다. 다른 번호도 있긴 한데 우선 1번, 2번 다른 번호는 더 번호가 안 좋게 달라붙어 있다 보니까 그나마 좀 그래도 잘 달라붙은 번호는 1번과 2번 요 두 번호 두 케이스밖에 없네요.
자, 이 상태에서 표로 이제 전환시키면 13, 38, 41로 줬을 때는 좀 더 위쪽에서 많이 잡혔습니다. 반자동 번호들이 윗부분에서 많이 잡혔고 나머지 아랫부분에서는 많이 비어진 상태이고, 그리고 반자동 2번 같이 19번하고 33번으로 잡았을 때는 이쪽 아까 반자동 1번하고는 정반대, 아까는 반자동 1번은 이쪽에서 많이 잡혔던데 이번에는 4, 5, 6, 7 뭐 라인 중에서 가장 많이 잡혔고, 마찬가지인데 밑에서는 그렇게 많이 잡혀진 상태까지는 아니네요. 자, 이거를 종합하면 딱 이 사이즈인데 여기에서 또 제외를 많이 시켜 놓겠습니다. 예, 여기에서도 또 제외를 시켜 놓고, 제외시킨다 해가지고 꼭 그 번호가 뭐 안 나온다 그런 건 아니기 때문에 <laughs> 자기가 생각해둔 번호 있으면 그대로 골라 주시면 되겠네요. 우선 제가 추천하는 제외수 라인들은 우선 좀 빼놓겠습니다. 이번 수준에서는 <clears throat> 자, 추천하는 번호에서는 우선 좀 안 나올 만한 번호는 이번 주 구간에서 안 나올 만한 번호 빼놓겠습니다. 이렇게 빼놓고 16번이 애매한데 16번은 그냥 그대로 놓고 가겠습니다. <clears throat> 그 다음 21번, 이번에도 설마 나올까요? 그래, 설마가 또 사람 잡긴 한데 그냥 빼겠습니다. 20번대에서는 26번 같은 경우는 빼놓고 22번도 빼놓겠습니다. 30번도 빼주고 제수 라인에 32번도 빼주고, 자, 뺄 숫자들은 우선 다 빼놨습니다. 반자동에서 나온 번호 중에서 상당 부분 그렇게 가능성 없는 번호 라인 중에서 우선 좀 빼놨고, 여기에서 이제 제 추가 번호 추천수 번호를 약간 좀 포함시켜서 다시 어떤 번호가 나올까요? 추천수 내역 중에서는 우선 단번대는 멸 구간이긴 한데 그래도 단번대 혹시라도 이런 번호 나와줄 것 같다 하는 분들은 어떤 번호 잡느냐? 자, 3번, 4번, 7번, 9번이 그나마 단번대에서는 상당히 좀 높은 구간에 속해 있습니다. 4번이 나와주던 3번이 나와주던 또는 7번, 9번이 나와주던 이쪽 네 번호 구간이 그래도 단번대 중에서는 상당히 좀 강해요. 혹시라도 단번대 나와준다면. 근데 이번에 단번대 나와준데도 보너스로 빠질 것 같긴 한데 우선은 기본적으로는 멸구간, 저 같은 경우 멸구간 잡아놨고 10번대 구간에서 나올 만한 지금 번호 11번도 좀 가능성 있는 번호에 들어갔고 18번 같은 경우나 19번 같은 경우 뭐 10번대에서는 이 정도만 잡으면 되겠고 20번대 좀 빠져있네요. 20번대도 나올 수 있습니다. 20번대 20번, 24, 25 이 정도에서 잡아놓고 28번 같은 경우도 있긴 한데 27번이 나왔기 때문에 28번도 잡아놓긴 하겠습니다. 자, 추천수 결군들 약간 좀 30번대에서는 그렇게 크게 잡아질 만한 번호들이 별로 없습니다. 39번 같은 경우가 좀 잡혀질 만한 번호이죠. 그리고 40번대에서는 밑에 부분 쪽보다는 44번이나 45번 같은 케이스는 좀 잡을 만한 번호 라인들입니다. 자, 추천수 라인들, 이거는 회색 구간은 추천수입니다. 그래서 이번 주 추천수는 이 정도 수준인데 혹시라도 이 번호 놓고 싶다 하시는 분들, 이 번호는 나올 것 같다 하시는 분들 한번 올려주시면 되겠습니다. 하여튼 우선 고를 번호들은 다 골랐습니다. 뭐 20번대 라인에서 요즘 20번대 라인들이 하도 파란의 구간이다 보니까 이렇게 잡아놔도 좀 애매한 상태인데 우선 이번 주 구간에 20번 아니면 25번이 상당히 좀 나와줄 확률이 높은 편에 들어가 있긴 합니다. 20번 내지 25번 둘 중에 하나가 이번 주 구간에서 가장 높은 번호예요. 그래서 다른 번호를 굳이 많이 잡지는 않았습니다. 만약에 떨어진다 해도 한 수에서만 나올 확률이 좀 더 높은 편이라서 20번, 25번 두 번호 중 하나가.
그래서 우선은 빼놨고, 10번대 구간은 우선 이렇게 가겠습니다. 9번 어떤가요? 9번도 우선 단번대 저는 멸을 잡고 했는데, 혹시라도 단번대 그래도 보시는 분들은 지금 남겨둔 번호들, 예, 남겨둔 번호에서는 그래도 가능성 있는 번호 라인입니다. 3번, 4번, 7번, 9번. 영끝은요, 물론 25번 대신 20번이 나와줄 수도 있긴 합니다. 단지 25, 20 둘 중에 한 수가 우선주, 이번 주에서 그래도 강한 수에 들어가 있습니다. 10번대에서는 15번 수가 좀 더 강할 듯 합니다. 10번보다는. 그래도 혹시라도 10번, 예, 주시는 분들을 위해서 10번 같은 경우도 뭐 포함시켜 주긴 하겠습니다. 10번 같은 케이스. 10번보다는 15번이 좀 더 강하긴 해요. 10번대 라인에서는. 그리고 20번대에서는 둘 중 한 수는 우선 나와줄 것 같고, 30번대나 40번대에서는 0호 라인들이 다 빠질 것 같습니다. 45번 같은 경우는 혹시 모르긴 하는데 그래도 우선은 좀 나약한 구간이고, 이번 주 구간 40번대 구간에서는 44번 케이스나 41번 이 두 번호가 좀 더 강한 구간에 속해 있습니다. 41번이나 44번 같은 케이스가. 그래서 그쪽만 좀 염두에 두시면 되겠네요. 자, 라인별 설명을 또 해드리겠습니다. 라인별로 우선 일곱 번째 라인부터 7번 줄은 7번과 28번이 잡혀져 있습니다. 물론 또 21번이나 14번이 또 2월 될 확률도 있긴 해요. 뭐 2월 가능성도 있긴 하고 주구장창 21번 또 무한정 나와줄 수도 있는 번호이긴 한데 그래도 빼놓겠습니다. 잡으실 분들만 잡으세요. <laughs> 그리고 35번도 빠질 것 같고, 42번은 애매한데, 왜냐면 지금 41번이 나오냐 42번이 나오냐 여기에서 왔다 갔다 그러는데, 우선 40번 나왔기 때문에 이웃수인 41번이 좀 더 강할 듯 해서 41번을 잡아놓고 그대로 이어간 상태이고, 7번 라인 같은 경우는 나와준다고 해도 이번에 21번이 재차 연속적으로 나와주고 14번도 나와주면서 7번 라인이 의외로 선전을 계속하고 있습니다. 7번 라인들이 저번 주 같은 경우 보시면 저번 주 같은 경우 7번 라인을 좀 약하게 본 상태예요. 7번 라인을 좀 약하게 봤고, 나와준다는 14번 같은 경우를 더 14번 같은 케이스가 나와줄 확률이 높다고 설명해 드렸습니다. 21번을 잡으냐 마느냐 하면서 고민을 많이 때렸었죠. 뺐는데 나와줬네요. 네, 여튼 약세였는데도 선전을 해주는 라인이에요.
예, 27번 라인 같은 경우는 자, 그래도 어떠냐? 그래도 그냥 이번 주 구간은 여전히 약세를 보이는데 너무 잘 나와줬기 때문에 별 한 개만 주겠습니다. 너무 잘 나와줬기 때문에 빠질 구간이 돼야 되는데 지금 계속 2월이 21번 2월 때문에 빠지질 않고 있네요. 또 사람들이 19번을 너무 많이 잡고 있다 보니까 14번마저도 나와주었고 빠져야 될 구간인데 안 빠지고 있습니다. 끝라인이 1번과 7번 라인이 이제 빠져야 될 구간 타임에 들어갔는데도 안 빠졌기 때문에 이번에는 별 1개 빠져야 될 구간입니다. 그리고 6번 라인 같은 경우는 27번이 나와주었습니다. 대각선 라인 탔죠. 21번, 27번 해가지고 27번이 나와주었고 또 6번도 나와주었습니다. 요 6번 라인은 나와줄 확률이 좀 높다고 한 상태예요. 저번 주 같은 경우에서도 저번 주에서도 6번 라인 같은 경우는 그래도 5, 6, 7 중에서는 가장 높은 구간에 들어간 뭐 번호라고 설명해 드렸는데 대신 칠해진 색보다는 칠해지지 않았던 색으로 두 수가 들어간 상태였네요. 자, 이번 주 구간에서 6번 라인 같은 경우는 뭐 칠해진 이번에는 6번, 27번이 아예 빠져 있기 때문에 뭐 나머지 번호에서 그대로 보시면 될 것 같고, 마찬가지인데 6번 라인은 똑같이 이번에도 강세를 보여줄 것 같습니다. 근데 그렇게 심한 강세까지는 아니고 한 수는 나와줄 것 같아요. 예, 이제 두 수까지는 아니고 여기는 아예 빠질 확률이 좀 더 높은 구간이고, 여기는 이제 한 수 정도 재차 나와줄 확률이 좀 더 높은 구간, 그런 구간에 들어가 있는 상태네요. 뭐 다시 두 수가 될 수도 있긴 하겠지만 우선은 한 수 필은 좀 될 확률이 있는 뭐 그런 라인입니다. 5번 라인 줄 이번 주 구간에서 저번 주 구간에서도 상당히 좀 약한 편이었어요. 예, 40번 보너스로 한번 나와주고 잡은 것도 우선 5번은 좀 약한 구간이었습니다. 이번 주 구간 어떨까 한다면 이번 주 구간에는 좀 더 강할 것 같아요. 6번보다는 5번이 좀 더 강할 듯 합니다. 뭐 비등비등 하겠지만 그래도 별 한 칸은 더 줄 만큼은 좀 더 5번이 강해질 듯 합니다. 그리고 4번 라인 볼게요.
자, 4번 라인을 보면 칠해진 색은 참 많아요. 예, 칠해진 색은 많고 39번도 추천에 있고 25번, 18번, 11번, 4번 다 있긴 한데 정말 칠해진 색은 많은데 한 수 나올 것 같아요. 예, 딱 한 수. 그냥 별 한 개 주겠습니다. 예, 청개님 안녕하세요. 오늘 좀 일찍 하네요. 이번 주 4번 라인은 칠해진 색들은 많은데 결론적으로는 딱 한 수 정도에서만 출할 확률이 좀 더 높은 그런 구간 중에 들어가 있고, 자, 3번 라인 때 같은 경우는 3번 라인 때 이번 주 구간에서 그래도 한 수에서 두 수, 잘하면 두 수까지도 될 수 있긴 한데 잘하면 아예 빠질 수도 있는 구간. 여기도 그냥 한 개 반. 이번 주 구간에서는 뭐 다 적절하게 좀 분산될 것 같아요. 특별하게 많이 나온다는 구간은 없고 약간 좀 다 약세를 보여주는 구간인데, 반대로 2번 라인 9번과 16번도 있고 44번도 잡혀져 있긴 한데 뭐 2번 라인은 그래도 꾸준히 한 번씩은 나와주고 있는 그런 라인 중에 들어가 있고, 이번에도 빠지지는 않을 것 같아요. 이번에도 빠지진 않을 것 같고 별 3개까지 주겠습니다. 자, 그리고 1번 라인 같은 경우는 1번 라인은 이번 주 구간, 저번 주 구간에서는 상당히 좀 다 비어진 상태의 궁이었습니다. 다 비어진 상태의 라인이었고, 36이나 나머지 번호들이 다 안 나오고 37번으로 뜬금없이 떨어졌기 때문에 이번 주 구간에서는 좀 더 나아질 확률이 높은 구간에 들어가 있는 상태네요. 그래서 딱히 본다면야 1번 라인이 잡혀진 건 오는데 잡혀진 거는 그렇게 크게 없습니다. 4번보다 오히려 잡혀진 거는 거의 없다시피 하는데도 거의 한 수는 필요할 경우가 좀 더 있는 구간이 지금 1번 라인인데 마찬가지인데 별 2개. 이번 주에는 특별하게 별 4개 구간이 없습니다. 정말 딱히 이게 강세라는 라인이 이번 주 세로 구간에는 그렇게 크게 없어요. 거의 분산된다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번호 라인이. 특별하게 뭐 딱 집어서 아주 강하다 할 구간들이 거의 없고 전국시대를 걸치는 뭐 그런 상태가 되겠네요. 세로 라인들은. <laughs> 자, 1번 라인 이제 가로 라인을 볼게요. 가로 라인 6번이 나와줬는데 이번 주 정말 약세인 편이에요. 별 반개 주고, 이쪽 10번대 라인 구간들 14번이 또 나와주었고 14, 16으로 나와줬는데 10번대 구간이 마찬가지인데 이번에도 빠지지는 않을 듯 합니다. 이번에도 빠지진 않고 역시나 한수 구간이 들어올 듯 합니다. 한수 구간은 역시나 들어올 확률이 좀 더 높은 편이라서 별 3개 구간까지 주겠고, 15번 라인 같은 경우는 마찬가지인데 꼭 여기도 한수 구간은 들어올 듯 합니다. 한수. 근데 적어도 뭐 이쪽 구간에서 다시 들어오느냐 한다면 약간 이게 애매해요. 원래 19, 저번 주에는 19, 20을 좀 더 많이 봤는데 21번이 다 재차 2열 되면서 두 수가 빠졌죠. 14번으로 넘어갔었고, 그렇기 때문에 이번 주 구간에서 봤을 때는 이번 주 구간에서는 재차 여기에서 나와줄 확률이 좀 더 있을 것 같아요. 그래서 똑같이 우선 별 4개 구간으로 좀 올리겠습니다. 나와줄 확률이 좀 더 높은 구간이에요. 15번 라인들 아예 빠지진 않을 것 같아요. 그 다음에 22번 라인대, 자, 여기에선 거의 한수필은 될 확률이 좀 더 높은 구간입니다. 한수필은 될 확률이 높은데 두 수까지는 글쎄요, 가능성이 좀 다운될 것 같아요. 한수는 나와줄 것 같은데, 그리고 그 한수 중에서는 20 아니면 25번 둘 중에 한 수가 좀 더 가능성이 있다고 보는 편이에요. 둘 중에 한 수는. 그래서 뭐 잡고 가시면 될 것 같고, 근데 20번 때는 파란의 구간이라서 정확히 어떤 번호 떨어지는가는 분석을 더 해봐야 뭐 나타날 것 같습니다. 자, 29번 같은 라인을 볼게요. 29번 줄은 저번 주 구간에서는 확실히 빠졌죠. 아예 안 나온 빠진 구간이 됐습니다. 이번 주 구간은 나와줄 확률이 좀 더 높은 편입니다. 그래서 별 2개를 주겠습니다. 거의 한 수는 거의 나올 확률이 높아요. 그것도 딱 칠해진 요 두 수 구간에서는 한 수필이 될 확률이 좀 더 높은 편입니다. 33번이나 34번. 그리고 36번 라인줄, 여기에서도 한 수필은 꼭 될 듯한 구간이긴 한데 의외로 다 벗어날 수도 있는 뭐 그런 구간이긴 합니다. 33번이 나오면 아예 이쪽이 다 전멸될 수도 있긴 한 편이라서 상황에 따라서는 뭐 잘 골라야 되고, 30번대가 두 수로 올라가면야 뭐 잘 섞여 들여서 이제 조합되겠지만 한 수로 끝나면 이쪽이 좀 더 가능성 있고, 그리고 40번과 41번 같은 경우는 그래도 한 수는 한번 줘보는 그런 수가 될 듯 합니다. 우선은 마찬가지인데 이번 주 구간에서 약간 애매해요. 애매하기 때문에 두 수 반, 예, 두 수 반. 그리고 43번 라인줄도 이번에도 설마 빠질까 한다면 이번에는 그래도 나아질 것 같긴 해요. 예, 44번 같은 케이스로 <laughs> 45번, 44번 이 두 수 중에 하나가 떨어질 확률이 좀 더 높은 구간이긴 한데 이건 어차피 반반 치킨이거든 마찬가지. 근데 44번이 좀 더 늦게 치는 라인 구간이긴 합니다. 우선 생각보다는 그래도 높은 편이에요. 마찬가지 별 2개를 주겠습니다. 생각보다는 좀 더 높은 구간이에요. 보시는 바와 같이 후반대가 좀 더 약세를 보이는 편이고 초반대가 좀 더 강세를 보여주는 구간대입니다. 아까 반자동 1번, 2번도 약간 요 밑에 구간이 좀 안 나오는 구간들이었는데 위쪽이 좀 더 많이 집중되어 있고, 마찬가지인데 라인 분석에서도 전체적인 잡혀진 번호들 보면 위쪽 부분들에서 좀 더 많이 나와주는 확률이 좀 더 높은 편이에요. 아래쪽 부분보다는. 그래서 위쪽 부분들에서 좀 더 눈여겨보시면 되겠고, 이번 주 쌍수 구간은 가장 강력한 쌍수는 33번이나 44번 같은 요 케이스가 될 것 같습니다. 가장 강력한 쌍수 계열들은 11번이 나와줄지 안 나와줄지 확실하게 구분이 잘 가지는 않아요. 11번 같은 경우는. 예, 그렇기 때문에 요 11번 같은 케이스 잡으실 분들은 잡으셔도 되는데 16번이 나왔기 때문에 11번도 다시 재차 나와줄 수도 있긴 한데 쌍수가 3개 다 나와줄까 한다면 약간 그건 좀 의문이고, 하여튼 일반적인 이번 주 쌍수 구간은 22번 빼고는 11번, 33번, 44번까지가 우선 쌍수 구간에선 강세를 보여줍니다. 하여튼 라인 분석까지는 다 설명했고, 아마 유튜브 상에서는 내일 정도에 올라갈 확률이 좀 더 높을 것 같아요. 편집 다 끝내고. 못 보신 분들은 다시 보기를 통해서 보시던지 아니면 유튜브 상에서 통해서 보시면 되겠습니다. 월요일 편 반자동 라인 분석은 오늘은 여기까지 하고 마무리 짓겠습니다.